양소영님은 저는 사람 들으면서 요즘에 위로받고 있습니다. 지코님은 팬들에게 위로를 많이 받을 것 같은데 가장 기억에 남는 위로가 있나요?
어, 그 팬분들께서는 제가 뭐 어디에 있건 뭐 무슨 상황에 닥쳐 있건 간에 그냥 항상 저를 믿고 그리고 조금 섬세하게 저의 마음을 헤아려 주는 것 같아요.
음. 음. 음.
그래서 되게 요즘 들어서 그리고 올해 들어서 더욱더 그 감사함을 많이 느끼고 있어요.
어.
네.
아, 감사함을 또 많이 느낀다고 하는데 저희가 또 볼륨 초대석에 나오시면 꼭 시키는 게 있거든요.
네.
음성편지를 마무리로 하거든요.
음.
팬분들께 한마디 나왔으니까 음성편지 보내주세요.
네. 어, 팬 여러분들 항상 그 저한테 부족함 없이 늘 이렇게 아낌없이 응원 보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제가 정말 지코의 팬이다라고 했을 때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아티스트로 더욱더 거듭나기 위해서 늘 노력하는 네, 지코가 되겠습니다. 네, 기대 많이 해주세요.
크, 예이.
네.